좋은 목요일 아침입니다. 다 함께 찬송가 사백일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일 장입니다. 주의 곁에 있을 때 마음이 든든하오니 주여 내가 살 동안 인도하여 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피난처인 예수여 세상 물결 엄할 때 크신 은혜 베푸사 나를 숨겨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세상 풍파 지난 후 영화로운 나라와 눈물 없는 곳으로 들어가게 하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아멘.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사 장 삼십 절에서 사십일 절까지입니다.
또 이르시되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어떻게 비교하며 또 무슨 비유로 나타낼까? 겨자씨 한 알과 같으니 땅에 심길 때에는 땅 위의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심긴 후에는 자라서 모든 풀보다 커지며 큰 가지를 내나니 공중의 새들이 그 그늘에 깃들일 만큼 되느니라. 예수께서 이러한 많은 비유로 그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대로 말씀을 가르치시되 비유가 아니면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다만 혼자 계실 때에 그 제자들에게 모든 것을 해석하시더라. 그날 저물 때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시니 그들이 무리를 떠나 예수를 배에 계신 그대로 모시고 가매 다른 배들도 함께 하더니 큰 광풍이 일어나며 물결이 배에 부딪혀 들어와 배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예수께서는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더니 제자들이 깨우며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하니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지더라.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하시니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였더라. 아멘. 좋은 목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하루도 주님 앞에 예배를 시작하는 이 하루 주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을 이끌어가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의 비유를 계속해서 하고 계시는데 오늘 비유는 겨자씨 한 알 비유입니다. 이 겨자씨 한 알 비유는 우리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와 우리의 삶의 영적 성숙과 성장의 모습을 가늠해 볼 수 있는 비유입니다. 우리 삼십일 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다. 겨자씨 한 알과 같으니 하나님 나라는 겨자씨 한 알과 같다. 땅에 심길 때에는 땅 위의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심긴 후에는 자라서 모든 풀보다 커지며 큰 가지를 내나니 공중의 새들이 그 그늘에 깃들일 만큼 되느니라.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마음에 받을 때 처음에는 그 말씀이 우리를 얼마나 변화시킬지 가늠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 앞에 들어가면 하나님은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삶의 모습으로 성장시키고 성숙시켜 나가십니다. 이 하나님의 나라는, 창대해지는 하나님의 나라는 외적인 숫자적인 하나님의 나라의 확대일 뿐만 아니라 우리의 내면적인 하나님 나라의 확장성에 대해서도 동일하게 말씀하시는 비유 가운데 하나입니다. 우리 한 장 넘겨보시면 묵상 에세이 첫 번째 질문이 예수님의 주권을 신뢰한다는 말은 무슨 뜻일까요?
여러분의 인생의 주권은 예수님께 있다, 하나님께 있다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십니까? 여러분, 이 말의 의미는 내 인생에 있어서 절대적인 결정권자는 내가 아니라 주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내 인생에 있어서 내가 판단하고 그리고 결심을 내리는 그 모든 것들, 그 근거와 기준이 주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말씀하실 때, 주님께서 말씀으로 내게 감동을 주실 때, 때로 내가 그 말씀이 내 안에 기쁨으로 다가오지 않을 때도 있지만 주의 말씀 앞에 주께서 말씀하셨사오니 내가 순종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런 마음의 자세가 진정으로 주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삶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주의 말씀이 한 사람 한 사람 심령 가운데 들어가서 그 사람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히 변화시키는 놀라운 능력이 있습니다. 처음에는 그 말씀의 능력을 경험하지 못하다가 말씀이 그 사람의 생각을 바꿉니다. 그 사람의 습성을 바꿉니다. 그 사람의 깊은 삶의 모든 패러다임조차도 바꿔버립니다. 여러분, 이것이 진정한 복음의 능력, 하나님의 나라의 축복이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여러분이 복음을 전할 때 어떤 근거로 다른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까? 왜 주님을 믿는 것이 복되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까? 그 이유는 내 안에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해야 합니다. 내 안에 주님께서 나를 다스리시는 그 주님의 다스리심을 내가 경험해야 합니다. 근데 많은 경우에 우리 신앙생활의 모습은 어떠할까요? 주님이 우리를 다스리시기보다 말은 주님이 다스리신다 하십니다. 근데 실제로 주님이 다스리시는 것이 아니에요. 주님이 다스리는 것보다 내 생각이 나를 다스립니다. 내 감정이 나를 다스립니다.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합니다. 내가 뜻한 바대로 합니다. 내가 불편한 것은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나라에서 주님은 주의 말씀 앞에서 주님, 저로 하여금 주님의 말씀 앞에서 내가 한 걸음 한 걸음 나가게 하여 주십시오. 참 이것이 복음의 놀라운 능력 가운데 하나입니다. 사실 이러한 삶의 도전과 과제는 믿음이 어릴 때보다 믿음이 조금씩 조금씩 자라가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는 과제가 점점 커져갑니다. 여러분, 어린아이한테는 아이에 맞는 수준에서의 과제를 주잖아요. 근데 아이가 점점 점점 장성해 가면 그 장성해 가는 수준에 맞게 부모가 그 자녀에 대해서 요구하는 바나 기대하는 바나 이러한 것들이 커져가잖아요. 왜 그렇습니까? 할만하니까. 만약에 하지 못할 수 있는 그런 어린아이한테 요구를 하면 과도한 것이니까 넘어지고 말 텐데, 어느 정도 할 수 있는 때가 되었다, 나이가 되었다, 그때는 자녀들이 그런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부모가 기대하게 됩니다. 물론 부모의 기대처럼 처음부터 완벽하게 수행하지 못할 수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때로는 실수하기도 하면서 실패하기도 하면서 그런 과정을 통해서 계속해서 자라나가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을 사람들에게 증거할 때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주님이 나를 변화시켰습니다 라고 하는 삶의 간증이 없으면 다른 사람들에게 어떻게 복음의 능력을 이야기하고 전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 이 아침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한번 질문해 보십시다. 여러분의 삶은 주의 말씀이 여러분을 변화시키는 그 놀라운 능력을 경험했습니까? 사실 많은 사람들이 인생 가운데서 붙들고 있는 것 가운데 하나가 상처입니다. 과거의 상처입니다. 근데 여기서 질문해 볼 것이 있어요. 내가 받은 상처가 주님의 말씀의 능력보다 더 크냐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런데 실제로 삶을 살아가다 보면 우리는 내 행동으로 그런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의 능력의 치유가 내 받은 상처보다 결코 크지 않다라고 하는 것을 내 스스로가 증명해내는 거예요. 어떻게? 주의 말씀 앞에서 우리 마음을 열지 않는 것입니다. 그 말씀 앞에서 순종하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의 삶의 모든 사람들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과제 가운데 하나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하나님 나라 확장이 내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다. 그러면 이것이 얼마나 신비한 일입니까? 내 사람, 내가 예전의 모습 같았으면 나는 절대로 이러지 못했을 텐데, 내가 예전에 내 스타일을 봤을 때는 내가 결코 이렇게 하나님 앞에 순종할 사람이 아닌데 어떻게 주의 말씀이 나를 변화시킬 수 있을까? 여러분, 이렇게 주의 말씀 앞에 서게 되면 그 다음 놀라운 고백이 있습니다. 내가 했다라고 하는 것을 다 잊어버리게 됩니다. 다윗과 요나단 찬양 가운데 해같이 빛나네 찬양이 있지 않습니까? 그 찬양의 가사 가운데 하나가 주님만 아시리. 여러분, 우리가 인생 가운데서 주님이 아시는 그것을 기대하며 걸어가는 것이 참 진정한 성숙의 길입니다. 때로는 사람에게 인정받을 때도 있고 사람이 알아줄 때도 있지만 알아주지 못할 때 그래도 주님은 아시겠지. 주님은 그 모든 것들을 보시고 내 중심을 보시고 주님께서 결국 나에게 참 잘했다, 수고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말씀하시는 그 주님의 칭찬을 기대하며 앞으로 전진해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확장에 쓰임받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들을 때로는 보면서 저 사람으로 인해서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는데 방해가 돼. 저분들 통해서 주님의 이름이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영광스럽게 드러나지 않아 라고 하는 그러한 모습으로 생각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근데 실제로 우리의 내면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우리 스스로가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얼마나 방해할 때가 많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선한 도구로 쓰임 받기보다는 그렇지 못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오늘 이 겨자씨의 비유는 그 말씀이 나를 변화시킬 수 있다는 것, 그 말씀을 통해서 내 삶의 자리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이 드러날 수 있다고 하는 것, 처음에는 기대도 하지 못했고 처음에는 내가 상상도 하지 못했지만 주의 말씀의 은혜 앞에 한 걸음 한 걸음 전진하다 보면 우리 내면의 깊은 주님의 주권이 전적으로 자리 잡는 은혜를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우리 주은혜 교회가 하나님 은혜 가운데서 아름답게 달려나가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그것은 한 사람 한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는 놀라운 삶의 경험입니다. 여러분, 우리 공동체 안에서 주님의 은혜 사랑을 경험하고 나누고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기뻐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한 영혼을 우리 공동체에 붙여주시는 놀라운 은혜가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 안에 문제가 있고 우리 안에 분열이 있고 우리 안에 다툼이 있고 우리 안에 서로 갈라짐이 있는데 어떻게 교회 부흥을 기대하겠습니까? 어떻게 한 영혼이 우리 교회에 와서 이 안에서 자랄 수 있다라고 확신하겠습니까? 그것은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에요. 그건 생각할 수 없는 일이에요. 다르게 얘기하면 우리의 삶의 자리에 하나님께서 나를 변화시키시는 그 은혜, 제가 어제 수요예배 때도 그 설교 말씀을 드렸습니다. 요한 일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나는 범죄하지 아니하였다. 나는 죄가 없다. 근데 요한 일서 사도 요한은 얘기합니다. 만약 내가 범죄하지 아니하였다고 하면, 내가 죄 없다고 하면 그 자체가 거짓말하는 자라는 거예요. 그 자체가 하나님 앞에서 올바르지 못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진정한 은혜는 무엇입니까? 내가 죄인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지 못한 사람입니다. 그럴 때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이 우리를 사하여 주시고 온전케 하여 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새로운 은혜의 자리로 나가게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무엇일까요? 백 퍼센트 완벽한 모습이 아닙니다. 완전히 하나님 앞에서 실수하지 않고 걸어가는 그 모습만 기대하는 것이 아닙니다. 때로는 실수할 수 있습니다. 넘어질 수 있습니다. 우리도 사람인지라 우리의 감정이 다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기대하는 바가 상대방에게 제대로 전달되지 못하면 실망할 수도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깊은 상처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보다 더 큰 주님의 은혜 아래에 서는 것입니다. 그때마다 우리가 주님 앞에 질문해야 합니다. 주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가 크냐? 내가 받은 상처가 크냐? 많은 사람들이 왜 주님의 깊은 은혜 자리에 들어가지 못할까요? 자기 상처만 붙들고 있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주님의 은혜 자리에 나가지 못하는 거예요. 십 대, 이십 대는 상처받았다고 해가지고 살아가도 어느 정도 용납이 되지만 나이가 삼십이 되고 사십이 되고 나이가 점점 점점 들어가는데 그때마다 우리 안에 고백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예전에는 저분 때문에, 저 사람 때문에 내가 상처받고 힘들었다. 그런데 하나님 은혜 가운데 점점 서게 되면 하나님께서 그 생각을 바꿔주십니다. 만약 우리가 그 생각을 갖고 있으면 우리는 절대 삶에서 어떤 변화도 이뤄낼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는, 주님, 내가 주님 앞에 새로워지겠습니다. 내가 주님 앞에 새로운 믿음의 결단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럴 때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혜를 부어주시지 않겠습니까? 우리 주은혜교회 하나님께서 축복하실 때 우리 성도들 한 분 한 분들 가운데 그런 모습을 통해서 사람들이 감동받지 않겠습니까? 어떻게 그런 상황 가운데서 사랑할 수 있지? 어떻게 그런 상황 가운데서 분명히 상처받아야 되고 힘들어해야 되는데 그것을 믿음의 은혜로 극복할 수 있지? 어떻게 사람들에게 당신이 받은 상처보다, 당신이 받은 힘듦보다 주님의 은혜가 더 큽니다 라고 하는 것을 삶으로 증명해 보는 것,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겠습니까? 제가 종종 비유를 드는 하워드 요드라는 신학자의 이야기를 여러분 잘 아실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명하는 길은 무엇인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명하는 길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가운데 가장 확실하고 분명한 길은 하나님을 믿는 주의 백성들, 주를 주라 고백하는 자들이 그의 삶의 자리에서 정말 그 주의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가는가라고 하는 것이에요. 입으로는 얘기를 하는데 실제 삶의 자리에서는 정반대 길을 간다? 그러면 믿지 않는 사람들이 볼 때, 아, 저 사람들의 말은 거짓이구나, 참이 아니구나. 그러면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킬 수도 없고 보여줄 수도 없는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 정말 창대하신 하나님의 나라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들이 정말 아름답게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특히 여러분의 삶의 모든 자리마다 개인적인 삶의 이슈들이 있을 것입니다. 없는 사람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때로는 가족 안에서의 문제로 오랫동안 힘들어하는 분들도 있을 것이고, 때로는 어떤 분들은 직장에서의 관계로 인해서 어려운 분들도 있을 것이고, 때로 어떤 분들은 여러 공동체 안에서도 힘든 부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내가 온전히 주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통치를 받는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놀라운 믿음을 허락하여 주십니다. 우리 삼십팔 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배를 타고 가시는데 큰 광풍이 일어나서 물결이 배에 부딪히게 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는데 제자들이 예수님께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여러분, 이 제자들의 이 질문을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리가 지금 보았을 때, 아니 지금 예수님이 계시는데 왜 죽어? 예수님이 계시는데 왜 두려워해? 근데 정작 제자들은 예수님 옆에 계셔도 예수님이 놀란 능력을 행하신 것을 두 눈으로 보아도 직접 그들 가운데 큰 풍랑이라는 위협이 다가오니까 예수님이라는 그 하나님의 아들이심의 능력을 잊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선생님, 우리가 죽게 된 것을 왜 돌보지 아니하십니까?
삼십구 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일어나셔서 바람을 꾸짖으시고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그랬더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해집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사십 절입니다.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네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어찌 이렇게 믿음이 없느냐? 내가 함께하고 있고 그리고 지금까지 많은 주님이 행하신 기적을 맛보았음에도 어떻게 믿음이 없느냐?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주님의 놀라운 능력을 믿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믿음입니다. 주님, 나는 할 수 없습니다. 내 의지로, 내 결심으로는 앞으로 전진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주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주님은 내 삶을 새롭게 바꿀 수 있습니다. 내 삶이 정말 주님의 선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내 인생이 정말 하나님 나라 확장에 쓰임받는 거룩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바라기는 오늘 이 아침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한 분 한 분들이, 모든 분들이 주님 앞에서 하나님 나라 확장에 귀하고 아름답게 쓰임받는 거룩한 한 분 한 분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큐티의 제목을 보시면 창대해지는 하나님 나라, 그 나라 통치자의 권능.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정말 하나님 나라 확장에 쓰임받을 수 있다면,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하나님의 역사하심에 우리 인생이 정말 거룩한 도구로 쓰임받을 수 있다면 그것보다 더 우리 인생이 복된 인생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들 한 분 한 분들에게 이런 은혜를 도하여 주셔서 오늘도 믿음 가운데 처음에는 겨자씨 하늘과 같은 그 주님의 능력 말씀이 보잘것없어 보이지만 그 말씀 앞에 우리가 겸손히 순종하며 나갈 때 창대한 열매를 맺는 귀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사랑의 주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 겨자씨 한 알의 비유를 묵상하며 정말 주의 말씀의 능력을 얼마나 우리가 쉽게 생각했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 또 우리의 삶은 정말 주의 말씀에 의해 온전히 다스려지고 있는지, 정말 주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하는 그 고백대로 우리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를 점검해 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한 분 한 분들 성령의 기름 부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clears throat> 우리가 하나님의 손에 붙들림 바 되어 주님 앞에 쓰임받는 거룩한 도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 삶의 모든 자리를 주님 눈동자처럼 지켜주시되, 특별히 우리 주은혜교회 온 성도들이 정말 주를 위하여 아름답게 쓰임받는 복된 인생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우리의 걸어가는 인생이 가면 갈수록 주님의 손에 붙들림 바 되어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며 주님의 마음을 감동시키며 그로 인해서 우리 이웃을, 우리 주변에 믿지 않는 영혼들을 주님 앞에 돌아오게 하며 그리고 영적으로 그리고 믿음으로 세우는 데 쓰임받는 거룩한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땅 가운데 고통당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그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하나님, 그들을 위해서 우리가 긍휼의 마음으로 주님의 사랑의 마음으로 사랑의 손길을 내밀 수 있는 넉넉한 은혜 더하여 주시고 때로 우리 삶의 위기처럼 보이는 어려운 순간들 속에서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루하루의 삶 되게 하여 주시기를 우리 사랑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